능력과 부와 지혜 힘과 존귀와 영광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어린 양 모든 족속과 모든 열방이 주 경배할 때 하늘과 땅과 모든 만물 천사들도.
주님을 찬양합니다. 선교의 기도 제목에 예언적 선포를 합니다. 첫 번째 일본 선교사님 두 네 분에게는 순전한 마음을 갖고 있는 것, 성령을 쫓아가는 것, 그 마음의 순전함을 보고 있고 그 순전함을 통해서 내가 내 나라로 세워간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스가산의 여인 우물가에 나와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미 예수님이 와 계신 그 우물로 목이 말라서 온 그 여인에게 주님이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와보라 하는 것처럼 지금 이 두 사람은 계속 주님이 계신 그 우물가로 가고 있는 모습이었고 그 속에서 와보라는 힘에 이 여인과 같이 믿음의 힘을 목소리에 선포의 능력을 부어주는 그런 시간이다 말씀합니다. 미얀마 선교사님에게는 큰 새일을 시작하고 있다 말씀하고 있고 큰 꿈들이 시작되는 것들을 능력으로 기름 부음의 기적으로 내가 보게 할 것이다 말씀하시고 땅을 파고 또 거기에 건물을 세우는 것이 영적으로 보이면서 영으로 보이면서 주님이 그렇게 그곳에 실제적인 건물이 세워지도록 주님이 그 믿음으로 능력의 기름 부음을 기적의 기름 부음을 사용할 때 건물들이 지어지고 그곳에 놀라운 하나님의 치료와 영광이 있는 장소로 축복하는 것, 올해부터 더 큰 은혜 안에서 그들을 시작하게 할 것이다. 인도 릴리의 아젠콤 선교사님에게는 주님이 함께한다 말씀하고 있고 내가 그들을 광야로 이끌었다 말씀하고 있고 사막 같지만 그러나 그곳에서 나만 바라보도록 하고 있다. 때로는 다윗이 아둘람 굴에 있을 때에 그 모든 것들이 회복되고 또 그 안에 많은 군사들을 만들어 놓은 것처럼 이 두 사람이 은신처 같은 곳에 숨어 있는 것 같지만 광야 속에서 주님을 더 주목하여 볼 수 있는, 그래서 영혼의 구령의 열정이 불타도록 그 광야 속에서 나만 바라볼 수 있는, 그리고 내 언어와 내 소리를 낼 수 있도록 부흥의 불을 붙이고 있다. 필리핀 우요한 선교사님에게는 작은 것에 충성한 것을 주님 인정했다 말씀하고 있고 나는 안 됩니다가 아니라 난 이것은 할 수 있습니다 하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받은 그 사랑을 가지고 섬겼던 것들을 주님 인정해주고 있고 그것이 세월이 지나고 있는 그 시간에 한결같은 것으로 주님이 신뢰함으로 인정했다 말씀하고 있고 작은 것에 충성함으로 인해서 계속 그 작은 것은 한 영혼을 사랑했던 어린아이건 노년이건 동일하게 사랑했던 그 사랑의 아버지의 마음이었다고 말씀하고 있고 마음의 소원을 놓고 기도하는 것을 내가 이루고 있고 또 그렇게 새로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붓는다. 네팔 노동자 교회에 주님이 나도 한다 나도 한다라고 하는 창세기 48장에 야곱이 했던 그 고백이 보였습니다. 나도 한다 나도 한다 말씀하시면서 너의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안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내가 내 은혜로 할 것이다 말씀하면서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손을 엇갈려서 축복하듯이 하나님의 축복권으로 맡기기를 원한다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기를 원합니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앞에 순복할 때에 내가 장자로 삼을 자 누구를 앞에 세울지를 내가 세울 것이다 말씀하고 있고, 내가 알고 내가 지도하는 가운데 그 성실함으로 들어가는 선교 사역에 주님의 열매가 되도록 역사할 것이다 말씀합니다. 파키스탄 강봉화 선교사님에게는 주님이 그 마음의 열정이 있고 또 그 마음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있는 것을 축복하고 있고, 그러나 많은 지도자를 세웠는데 그 지도자를 또 지도할 수 있는 더 큰 리더십이 들어와야 되는 거, 강병화 선교사님에게나 또 그 팀의 리더십으로 들어가 있는 그분들에게 새롭게 다시 기름병을 가지고 기름 부어주는 모습이었고, 새술로 다시 한번 주님의 그 영적인 것들에 대해서 알고 느끼는 경험하는 시간으로 함께할 것이다. 2월에는 하나님의 부어주는 그 은혜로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지 못했던 것, 깨닫지 못했던 것들 새로운 눈을 뜰 수 있도록 내가 준비하고 있다 말씀합니다. 사모님을 위해서는 계속 기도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한번 반짝 새롭게 일어났지만 계속 세력들은 끊임없이 이렇게 요동하고 있는 모습이어서 건강을 위해서 계속 중보기도 해야 된다 말씀합니다. 네팔 아가페 분교회 주님이 함께 동행한다 말씀하고, 젊은이들이 깨어있으므로 그 교회는 학교는 세워가고 있다 말씀하고 있고, 청년 세대가 일어남으로 인해서 묵었던 것들을 치우고 새롭게 하는 그 소망 안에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말씀, 그들의 힘 있는 말씀과 또 영적인 권세를 하나님이 그 젊은이의 힘을 통해서라도 주님이 넣어주신다는 건 그들의 열정과 사모함입니다. 그대로 내가 그 아가페 네팔을 축복한다. 박내수 선교사님과 천경자 선교사님에게는 어린이 사역들이 잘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어린이 사역들이 잘 성장되면서 청년이 되는 모습 또 청장년이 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것은 지금 사역하고 있는 그 사역지에 아직은 아기 같은 어린아이 같은 젖먹이 같은 어린아이가 있었지만 그들을 또 청년으로 청장년으로 계속적으로 영적인 그 성장으로 키워내고 있는 영의 부모들이다 말씀하고 있고, 또 영적으로 계속 성숙해 줄 수 있도록 부지런히 그들에게 가르치고 그들에게 육으로 영으로 먹여주는 것, 채워주는 것들 내가 보고 있다 말씀하고, 혼신을 다하는 그 모습 앞에 축복하면서 후원 그 자들이 이곳저곳에 또 24년도에는 물질적인 후원이 그곳에 들어가는 모습이 보여서 너희들이 꿈꾸는 것들에 내가 내 손으로 하나님의 천사를 통해서 일하는 것, 재정으로든 또 영적으로든 붙여주게 될 것이다. 호주 김타곤 선교사님에게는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의 그 사랑을 부어줬다 말씀하고 있고, 그대로 아비의 마음을 가지고 계속적으로 침노해야 되는 것은 꿈을 꾸며 꿈을 채우는 그런 아들로 또 교회를 세우고 어린이들을 키우는 교육적으로 더 많이 탁월한 그런 선교사에게 힘을 다하게 할 것이다. 주님께 영광 올립니다. 아멘.
아멘.